아, 저는 설교하는 목사입니다. 아, 저희 선배나 저희 교수님이나 특별히 저희 아버님에서 저에게 부탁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설교하고 식사기도는 짧으면 짧을수록 좋단다. 오래 하면 무슨 말 하는지 모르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만히 있다 가니까 짧게 설교해라 라고 저한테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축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짧으면 짧을수록 우리의 머릿속에 깊게 내리에 남아 있습니다. 이제는 서울시장 되시는 오세훈 시장님과 국가조찬기도회장 되시는 이봉관 장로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최대한 짧게 읽겠습니다. <laughs> 예, 예, 따뜻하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교회 군선교 연합사역 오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오늘 한국군선교연합회 설립 희년을 맞아서 지난 반세기 동안 군선교 사역을 위해서 헌신하신 모든 분들이 함께하는 참으로 귀한 자리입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신 김삼환 목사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수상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많이 생략했습니다, 지금. 예, 어려운 여건 속에서, 어, 우리, 예, 군목님들 정말 애 많이 쓰시는데 아까 든든한 모습 지켜보면서 정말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계속 힘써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너무 유명한 사람 다음에 하게 돼서 내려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도 하라 그래서 해야 됩니다. 어, 국가조찬기도회가 금년에 오십사 회째입니다. 그리고 군선교 오십 주년 기념입니다. 거의 비슷합니다.
아, 지난 오십 년간 군선교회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앞장서서 일하시는 강우일 군종 목사님과 군선교 연합회 이사장님 맡으신 우리 김삼만 목사님과 모든 이사님들, 모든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군선교 연합회는 지난 오십 년간 많은 하나님의 축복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지난, 앞으로 향후 오십 년간은 하나님께서 더욱더 축복하셔서 군인 백 퍼센트 기독교인이 되기를 바라고, 이 나라 국민 백 퍼센트가 기독교 교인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국가조찬기도회는 유일하게 우리나라가 기독교 국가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같이
설교하고 식사 기도는 짧으면 짧을수록 좋단다. 오래 하면 무슨 말 하는지 모르고 아무 생각
용기와 믿음 그리고 필승의 신념을 심어주고 있어 큰 힘이.
참석하는 국가조찬기도회입니다. 우리나라 국가조찬기도회가 미국처럼 미국보다 더 다음 오십 년 전에 전 국민이 국가조찬기도회가 같이 참석하는 이 나라 대한민국이 기독교 국가, 백 퍼센트 기독교 국가가 되는 그날이 오기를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축복드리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